경제에 관한 뉴스를 보면 크게 두 가지인 것을 봅니다. 오른다와 떨어진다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집값 오른다, 떨어진다. 주식 오른다, 떨어진다. 금값이 오른다, 떨어진다. 은행 금리가 오른다, 떨어진다 인 것 같습니다. 결국 돈입니다. 사람들이 괴롭거나 힘들어서 우는 이유도 돈 때문이고, 좋아서 기뻐서 웃는 이유도 대부분 돈 때문인 것 같습니다. 돈을 얻으면 웃고 돈을 잃으면 웁니다. 돈이 많아지면 웃고 돈이 없어지면 웁니다. 제자가 랍비 스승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스승님, 사는데 어느 정도가 되어야 가장 적당한가요? 랍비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식사는 배고프지 않게, 돈도 필요한 만큼만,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불교계의 혜민 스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젊고 좋은 학벌을 가졌고, 그래서 TV에 예능이나 이런 데 출연도 했습니다. 유명한 인기 스님입니다. 책을 내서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하고 젊은 사람들이 인기가 좋은 불교계 인사입니다. 소유에 대해서 단순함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언젠가 조수미라는 분의 이 콘서트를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한 번에 콘서트를 하는데 드레스 몇 번을 갈아입는다고 하면서 자기는 시장에서 10,000원짜리 목도리 한 개 가지고 산다, 이런 말을 해서 조수미라는 이 오페라 가수가 성악가가 반박 글을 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TV 예능에 출연해서 남산이 훤하게 다 보이는 2층 아주 좋은 집이 나오고 비싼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것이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 집이 자기 집이 아니라고 했다가 명의만 바꾼 또 자기 소유라는 게 사실로 나오면서 비판을 받고 결국 당분간 활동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다시 랍비와 제자의 말입니다. 제자가 랍비에게, 스승에게, 스승님의 말씀은 쉬운 것 같지만 그렇게 사는 건 참 어렵고 힘듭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필요한 만큼만 사는 게 가장 힘듭니다. 사람은 어느 정도가 되면 만족하고, 어느 정도가 되면 행복하고, 어느 정도가 되면 더 이상은 필요 없다라고 할까요?
인간의 욕심이나 이런 것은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굴은 두 가지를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죽기 전에 거절하지 마옵소서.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합니다. 필요한 만큼만 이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필요한 만큼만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보면 대부분 더 달라는 게 대부분입니다. 더 주세요. 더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아굴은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그는 가장 먼저 구한 게 부하게도 가난하게도가 아니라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아굴은 가장 중요한 가치가, 최고의 가치는 소유가 아니라 진실된 삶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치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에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믿고 따르는, 의지하는 백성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반드시 돌보신다는 것을 아굴은 신뢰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아굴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면 뭐가 달라질까요? 내일에 대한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다 맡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31절 이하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31절에서 34절까지 말씀하셨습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라는 이 말씀으로 6장은 34절로 끝을 맺는데 한마디로 뭘까요? 필요한 만큼만이 아닐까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고 한날의 괴로움은 한날로 족하니라. 마실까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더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필요한 만큼만입니다. 바울은 이 필요한 만큼만을 자족이라고 했습니다. 배부른지 배고프든지 일체의 비결인 자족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일용할 양식, 하루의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다 필요한 만큼만입니다.
인간의 뱃속에 있는 위장이 얼마나 작습니까? 그러나 평생 인간은 이 작은 위장을 채우려고 얼마나 더 식탐을 내고 많은 것을 먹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달라지는 게 뭘까요? 얼마나 열심히 교회 나오고 안 나오고가 아닙니다. 가치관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자족. 여러분, 내일이 두렵습니까? 어떻게 될지 불안합니까? 6장 34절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말씀 필요한 만큼만을 기억하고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시고 오늘 하루하루 필요한 만큼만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공중에 나는 새도 오늘 피었다 지는 들꽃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돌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양식으로 삼고 이 땅에서 최소한의 것만으로도 가장 큰 기쁨과 자족을 누릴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힘입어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먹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허락된 하루를 진실되게 살게 하시고 필요한 만큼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위로가 필요한 가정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저들의 심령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